행복식당. 원래 네 마누라 거였는데 네가 마누라를 죽였으니까 상속 자격 없고 그러니 뭐다? 너는 이제 그 식당 자리에 아무런 권한이 없다. 아시겠어요?
칠월.
나한테 팔아? 판다고 사인해.
뭐여 시방. 금방 네 입으로 나 권한 없다고 하지 않았남?
내가 다 알아서 해. 넌 사인만 해. 변호사비 옥바라지. 내가 다 해준다니까.
제가 팔자 굳혀드려요. 제가 수십억 벌게 해드릴게.
음, 땅이었구만. 수십 배로 보상받을 수 있다는 거이.
주정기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. 배후에 더 큰 몸통이 있었어요.
네 놈이 몸통이고 이 짝 보고 사기치라고 시켰고.
응? 뭐라니?
아, 그 검사놈 말이 다 거짓말은 아니었네. 음. 사인 뭐 어렵겠어? 서동재 죽여줘.
현직 검사를 죽이라고? 내가 너 같은 또라이니?
얼마나 돈이 보였으면 여기까지 쫓아왔디야. 생판 처음 보는 사람 옥바라지까지 해준대고 똥줄이 탄 것이요. 그 정성으로다가 검사 하나만 죽여줘. 그러면은
미쳐도 곱게 미쳐라. 씨발년.
내일 옵니다. 서동재.